아, sunshine. Namaste. I am 차박차박입니다. 이제 무스탕 2일차 가보려고 하는데 떠나기 전에 제가 또 이제 광고를 받았거든요. 예, 보조 배터리 회사 보바에서 광고를 주셨는데 잠시 잠깐 설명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채우는 모든 순간 보바. 자, 이렇게 퍼센트가 나와가지고 충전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3개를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하고 카메라, 고프로 배터리 이렇게 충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3개를 한 번에 충전할 수도 있는데 충전 속도도 엄청 빠릅니다. 예전에 제가 쓰던 거에 비해서 훨씬 빠른 게 느껴져요. 이 여행하면서 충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촬영하면서 다니는 사람들은 이 충전 이거 완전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 작은 사이즈, 요게 2만입니다. 용량이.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 2만인 거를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무게도 313g으로 엄청 가볍습니다. 예. 가벼워 가벼워. 아이폰 14 프로 맥스 기준으로 5.5에 충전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아이폰 13 프로입니다. 근데 제가 이걸 충전을 0이 될 때까지 한번 충전을 해봤거든요. 7번 정도? 8번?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하여튼 용량은 엄청 정확하다. 예전에 쓰던 거는 몇 번 충전하면은 이게 정확하게 이게 용량이 이게 맞는 건가 막 이렇게 의심이 들었었는데 이 보바 제품은 의심이 들지 않고 아주 믿을 만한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스 인증을 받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생산 또는 소비 과정에서 오염물질을 최소화합니다. 그리고 친환경 캠페인 베터 리턴이라고 해가지고 수명이 다 된 보바 보조 배터리를 무료로 수거하는 친환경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보바 보조 배터리, 제가 사용해본 보조 배터리 중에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인생 보조 배터리를 만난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보바!
보바.
보바 선물해줄게 다음에.
감사합니다.
어쨌든 보바 감사합니다. 자, 보바와 함께 무스탕 트레킹 2일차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사마르 마을을 지나가지고 본격적으로 무스탕 트레킹 1차 시작하겠습니다. 요 다리를 건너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요쪽은 지프로 가는 그런 그 찻길이고, 저희는 요쪽으로 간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설산이 이렇게 쫙 보이는데, 요쪽이 토롱라 패스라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 넘었던 그 토롱라 패스, 예, 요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 뭐야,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어?
안돼, 이거 먹지 마. 줄 있어.
일로와. 어, 오네? 야야, 뭐해? 야, 내 가방을 왜 밀어? 일로와. 아, 깜짝아. <laughs> 여기서 염소를 기르는 것 같습니다. 염소가 엄청 많아요. 요런데 염소 우리가 이렇게 쫙 있네요. 여기가 사마르 마을입니다. 예, 여기서 오늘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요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차가 다니는 그런 길이 아니어서 흙먼지가 안 날리고 뭔가 이제 진짜로 트레킹하는 느낌이 드네요. 아, 나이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아주 좋아. 현재 해발고도 3840m고 이제 이쪽에서 쭉 내려가서 케이블을 지나서 다시 오르막길로 올라서 상보체라는 마을로 갑니다. 이제 그 상보체라는 마을에 가서 거기서 점심을 먹고 또 쭉 걸을 예정입니다. 야, 오늘 2일차에는 풍경이 진짜 좋습니다. 진짜 좋아. 자, 저기 멀리 상보체 마을이 아주 조그맣게 보이고 있습니다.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난이도가 있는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가보자고. Let's go!
이제 내려오는 길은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이쪽 어디에 동굴이 있고 이제 동굴을 보고 다시 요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cave, 오른쪽으로 가면은 상보체. 뭔가 티베트 불교에서 신성시되는 뭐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좀만 올라가면은 또 뭐가 있네요. 여기가 동굴인 것 같습니다. Cave 도착 3603m. 아하, 누가 계시나? 누가 계시네요. 아, 나마스테. 아이고. 자, 여기에 black tea를 주문해 놨습니다. 이 스님분이 black tea를 타주시네요. 여기서 혼자 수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뭐 들어갈 수 있는 동굴이 있다고 하는데 뭐 긴 동굴은 아니고 작은 동굴에 부처님을 이렇게 모셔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난로가 있고 이렇게 냄비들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싱크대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부엌이네요. 가스도 있고 이렇게 생활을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귀엽다. 맞죠?
아까 그 강아지? 데려오고 싶었다.
그러니까.
그리고 오늘 계란 두 개만 먹었더니 조금 배고픈데 윈드풀 게스트하우스 사장님께서 이게 사주시는 견과류 요거 먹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맛있지?
맛있네.
맛있지? <laughs> 뷰티 유튜버는 이렇게 선크림을 항상 잘 바르고 다녀야 한다. 너 코 좀 발라야 될 것 같은데? 코가 많이 탔어.
코만 발라주세요.
코만? 티 마신 거 돈을 내려고 했는데 free라고 하네요.
Before I was here, I ate dal bhat. So hungry, dal bhat, okay.
아, 달밭도? <laughs> 여기서 먹고 갈 그랬나? 여기 그냥 공짜로 이렇게 밥도 주고 티도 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스님이. 현재 시간 10시 40분. 여기 cave에서 잠시 쉬다가 내려와가지고 이제 점심 식사를 할 상보체라는 마을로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체력 소모가 좀 있는 길이어서 벌써 너무 배고프네요. 힘차게 올라가서 상보체에서 맛있는 식사 하겠습니다. Let's go!
현재 시간 11시 43분, 드디어 상부체에 도착했습니다. 무지무지 배고픕니다. 얼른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Here? 오케이. 충전해.
네.
어.
어이, 마침 잘 됐네.
어.
50.
보바에서 너를 채워주려고. 아까 오르막길 올라오면서 콜라가 얼마나 땡기던지. 이 맛에 트레킹한다. 나의 몸을 채워주는 코카콜라. 그리고 나의 전자기기를 채워주는 보바. 자, 볶음밥을 주문했습니다. 550루피. 그리고 윈드폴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김자반을 협찬해 주셨습니다. 오, 양이 꽤 되는데? 아까워, 아까워. 아, 잘 먹었다.
지금 92%.
92%?
예.
아까 처음에 와, 20분도 안 됐는데, 그치?
처음에 55%. 그죠? 빠르네.
그리고 아직도 86%나 남았습니다. 가볍고 작고 용량도 많고 괴물입니다. 빠르고.
내 손 안에 작은 괴물.
자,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다음 목적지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나마스테.
Namaste.
와, 설산이. 와, 야, 히말라야의 파노라마 view가 쫙 펼쳐지는 그런 풍경을, 하, 좋다. 야, 사진 찍어주는 오지브로. 으흐, 이 황량함 속에 설산마저 없었다면 어땠을까?
오토바이 여행 낭만 있네요. 낭만 있는 히말라야 오토바이 여행. 자, 이제 이 길링마을 거의 도착했습니다. 길링 빌리지 마을이 아주 조용하고 이런 돌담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게 아주 정겹습니다. 정겨워. 여기는 화장실. 조용하네. 사람이 안 보입니다. 미로 같은 마을길을 지나면서 나마스테 따시델레. 가미라는 마을까지 가야 되는데 8km를 가야 되고 해발고도 4000을 넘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르막길을 쭉 올라갔다가 쭉 다시 내려가는. 아하. 지금 현재 시간 2시 반이고 아마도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미로 가보자고.
Nan ina. Kini aman
따시델레.
हाँ।
<laughs> 현재 시간 3시 50분, 해발고도 4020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로 이렇게 걸어왔는데 바람이 엄청 불었습니다. 여기가 카키라, 이제 가미까지 4km 남았습니다. 네. 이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 이쪽 고개를 넘어오니까 바람이 안 부네요. 다행이다. 아까 너무 추워가지고 콧물을 뚝뚝 흘리면서 올라왔습니다. 자, 드디어 가미 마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쪽에 가미 마을. 오예. 현재 시간 4시 55분 가미에 도착했습니다. 오예. 로가미 게스트하우스. 방이 없나 본데? 방 있어요?
여기 방 없어요.
방 없어요? <laughs> 야, 바지가 너무 더러워졌습니다.
잠깐만.
어디 공사판에서 뒹굴러 나온 것 같은데? 여기는 방이 없다고 해서 다른 데로 가보려고 합니다.
친구들, 막 올라간다. <laughs> 막 올라간다. 오. <laughs> 고생이 많다. 고생이 많아. 친구 빨리 내려와. 굉장히 잘 내려오네. 아, 자리가 있다고 하네요. 다행이다, 다행이야. 오늘의 롯지 분위기는 요런 분위기.
여기 화장실 없어요.
화장실 어디 있어요, 그러면?
화장실 저기.
아래? 오케이.
방은 넓네.
괜찮아?
네.
네?
오케이. 여기 방값은 2000 루피.
카드 빨리.
확실히 무스탕은 방값이 비쌉니다.
네, 여기
다른 지역에 비해 비싸다는 말은 들었는데 확실히 비싸네요.
toilet.
아, 오늘도 먼지로 아주 그냥 뒤집어 썼습니다. 아우, 신발, 내 신발 먼지 투성이. 내 마음은 상처 투성이.
예? 예.
네, 맞습니다.
아,
그거 뭐야?
아, 삼겹살 먹고 싶다.
아, <laughs> 자꾸 얘기하지 마. 죽었어.
아,
먹고 싶어 죽었어. 뭐 저기 로만탕에 삼계탕 있다며.
네, 그 아니 인터넷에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요리사를 데리고 와서 한 건지 아니면은 그걸 안 나와 있었어요. 그냥 닭백숙을 먹었다 뭐 이렇게.
여행사를 통해서 갔으면은
그쵸. 요리사 데리고 가니까 단체로 가면.
그치. 그럼 없겠다. 나는 그거 생각하면서 왔는데. <laughs> 뭐라도 있겠지.
네, 희망을 품어야 더 내일 열심히 걸을 수 있겠죠.
큰 마을인데. 그치.
오, 잡아.
얼굴에 먼지 엄청 날 것 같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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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우, 우, 오, 오, 와, 오 이거, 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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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우, 야. 자, 달밭이 나왔습니다. 아, 닭고기 반찬 달밭. 좋았어. 감자도 있고, 밥도 있고, 요것도 이렇게 주고. 커리 맛 나는 찜닭.
아니.
야야, 이거 뭐 고추장 같은 거 쓰는 거.
고추.
고추?
응. Very spicy.
Very spicy?
네.
오케이, little. 오, 매워.
와우.
자, 밥 먹고 티 한잔하고 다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무스탕 트레킹 2일차 19km 8시간 반 걸렸습니다. 오늘도 흙먼지와의 싸움이었고 그렇지만은 풍경이 또 색다르게 아름다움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직 현재 시간 8시도 안 됐는데 우리 오지브로는 벌써 저렇게 그냥 누웠습니다. 씻지도 않고.
뭐 할 게 없어. 씻을 수도 없어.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세면대도 있고 뭐 화장실도 있긴 한데 화장실이 오픈형입니다. 저기서 뭔가 일을 못할 것 같아요. 세면대가 쓰레기로 덮여 있어요. 그래서 저기 뭐 세수는 당연히 못하고 뭐 양치도 못할 것 같습니다. 뭐 하루 정도 안 한다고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요런 데 와서는 뭐 하루 정도는 뭐 안 해도 됩니다. 예. 그냥 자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일찍 잠에 들려고 하는데 오늘의 그 황량했던 그 풍경을 가슴속에 새기면서 설사마저 없었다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잠에 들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마스테. 힘이 나마스테.